10월 31일 온기 13째 날 느헤미야 4장 7절부터 9절 말씀 읽습니다. 산발랏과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들과 암몬 사람들과 아스돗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이 중수되어 그 허물어진 틈이 메꾸어져 간다 함을 듣고 심히 분노하여 다 함께 꾀하기를 예루살렘으로 가서 치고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 하기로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아멘. 느헤미야가 응원합니다. 왕의 술관원이었던 느헤미야가 유다 총독이 되었습니다. 대통령 비서실장에서 섬마을 이장이 된 겁니다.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려고 예루살렘에 온 겁니다. 느헤미야는 기도하며 계획을 세운 후 52일 만에 성벽 재건을 마쳤습니다. 하지만 장애물도 많았습니다. 유다 귀족들이 방해했습니다. 암몬의 도비야는 협박을 하고 사마리아의 산발랏은 조롱했습니다. 황제 반역죄로 모함했고 군대를 끌고 와 위협했습니다. 느헤미야 암살 시도도 4번이나 있었습니다. 흉년도 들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성벽 재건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는 모든 장애물을 기도로 뛰어넘으며 전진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대로 살아가기를 기도하며 살아갑시다. 포기하지 말고 힘들면 잠시 멈춰 기도한 후 다시 전진합시다. 기도합니다. 이를 계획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세우듯 미래를 준비하며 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느헤미야의 52일처럼 우리의 남은 시간에도 여러 가지 장애물이 생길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때마다 두 손 모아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느헤미야처럼 기도로 여러 장애물들을 뛰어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꿈을 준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포항제일교회 청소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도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